귀여웠어.
왜 치즈?
왜 울어?
어, 크림치즈 맛있어가지고.
이거 치즈에 크래커 <laughs> 사줬거든요? 먹다가 갑자기 울어요.
아니, 영국 만나가지고.
아,
아니, 영국만 맛없어도 이건 맛있어, 이거.
어, 어, 영국 그리웠어?
어, 아니, 그런지 몰랐는데 이거 먹으니까.
어, 아이고. <laughs>
치즈를 진짜 좋아하는데 한국의 치즈가 너무 비싸고 내가 다양한 영, 그 영국에 있는 치즈가 없어.
맞아, 맞아.
근데 가끔씩 크림치즈, chive, 어, 고른솔라 이런 거 가끔 보이잖아, 마트에서. 원래 비싸서 안 사거든. 너무 비싸가지고.
어, 어,
근데 오늘은 사야겠다 했는데 또 먹으니까 <laughs> 눈물 나.
먹어, 먹어, 먹어. 오빠가 자주 사줄게.
치즈.
미안해. 야, 얼마 전에 치즈케이크 먹었으면 되지. 또 치즈 먹어야 돼? 달라?
치즈. 한국의 치즈 사이비를 내가 시작할 거야.
음,
한국인들 너무 치즈 안 먹어. 다양한 치즈 안 먹어.
뭐,
그래서 마트에도 잘 안 팔잖아. 치즈 다 외국인들만 먹어가지고.
맞아, 맞아.
곰팡이 치즈, 곰팡이 치즈도 먹고 싶다.
막 크림, 블루치즈?
이거 너무 맛있어.
아, 진짜 사이비 같아. 아, 무슨 치즈 먹고 우냐.
맛있어.
하긴, 오빠도 호주 살 때 갑자기 한식 딱 먹으면은, 아, 눈물 나더라. 별거 아닌 걸로 막 그 막 김치 딱 엄청 맛있는 묵은지 먹은 적 있었는데, 어, 갑자기 확 눈물 나고 막 그런 적이 있었, 있긴 했어.
음. 아니 이게 그 한국식 마- 더 맛있긴 하거든.
음,
근데 치즈 이런 건 영국에 진- 우리가 프랑스하고 이탈리 많이 뺏어와가지고, 아 뺏어간 건 아닌데, you know 그 culture에 많이 바- 영향을 받아가지고 치즈 이런 거 진짜 다양해. 영국 마트 가면 진짜 싸고 다양하거든.
음, 음,
그러니까 한국은 일단 다양하지 않아. 큰 마트 아니면 이- 무조건 그 영, 영국에 파는 치즈 없고 또 진짜 비싸.
음, 음,
그래서 한국에 치즈를 거의 안 먹었단 말이야. 내가 오랫동안 뭐 그런 플라스틱 미국 그, 그 치즈 있잖아.
어, 어,
그 플라스틱 코리아 한국에 많이 먹는 그건 먹었는데 내가 딱 원했던 그 치즈를 거의 안 먹고 댕겼어.
아, 음,
근데 오늘 오랜만에 그 내가 먹고 싶었던 치즈를 먹으니까 먹으니까 눈물 난 거야.
음, 너무 맛있어. 아이고.
치즈 치즈 <laughs> 어제 치즈케이크 먹 치즈 치즈케이크 어저께인가
어제, 아니, 치즈케이크 어제 먹었습니다, 이 친구. 근데 오늘 치즈 먹고 울었어요. 치즈 없이 못 살겠네.
하면서
나중에 유명해지면은 치즈 광고 달라고 해야겠다.
그 울면서 현지 광고 유정이를
근데 자기만 먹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 사람 그 그 뭐지? 그 막 슬라이스 치즈 이런 거는 먹기는 하는데 그리고 피자 치즈 이런 거.
아, 나는 치즈 너무 좋아하는데.
근데 따로 치즈만 이렇게 따로 먹는 거는 많이 못 봤거든.
고르곤졸라, 고르곤졸라 곰팡이 치즈.
어, 음, 그런 거 잘 못 봤어.
카멘베 그거 있잖아. 좀 동그란 그거 두꺼운 거.
음,
크림치즈. 그 또 다양해. 거기서도 레스터 치즈. 아, 이거 빨간색 살짝 주황색인 그거 체다 치즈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 치즈. 아, 아, 치즈. <laughs> 진짜. 치즈 좀 사야겠다. 안 되겠다.
오케이, 오케이.
비싼데 그냥 그 돈을 써야 될 것 같아. 그 대빵 요따만한 큰 이마트에 치즈 그때 좀 다양한 거 있거든.
아,
우리 한번 진짜 큰 이마트 가자. 안 되겠어.
알겠어.
좀 돈 써야겠어. 그냥 치즈에.
오케이, 오케이.
먹으니까 눈물 나.
<laughs>
응.